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은 훈련할 때 쓰리엠 장갑이나 요술 장갑들을 많이 착용을 합니다. 요술 장갑으로 우리가 야지에서 수풀에 치고 나갈 때 이 수풀들의 가시가 있거나 뾰족한 것에 이 요술 장갑은 뚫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손에 아주 취약합니다. 또한 이런 쓰리엠 장갑은 어느 정도 보호할 수는 있겠으나 이런 쓰리엠 장갑은 안에 땀이 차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장갑이며, 하지만 제가 소개하는 이 택티컬 장갑, 카이만 장갑은 어떠한 수풀에서도 자신감 있게 장갑을 사용할 수 있고 스마트폰 터치와 전투조끼에 걸어서 여러분들 쓰거나 벗을 때 걸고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세심한 배려까지 더한 카이만 택티컬 장갑, 임관 선물 혹은 전출, 전입 선물 등등 군인 여러분들께 최고의 선물이자 최고의 장갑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또 돌아온 우리 보훈 관련해서 어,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자이자 최고의 전문가이신 우리 국가보훈 뭐였죠, 선생님?
행정사무소.
아, 국가보훈 행정사무소 안종민 행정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또 명절을 잘 보내셨습니까?
네, 명절 아주 잘 보냈고 마지막에 이렇게 또 촬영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 저 오늘은 제가 명절 마지막 연휴여가지고 그럼 뭐 댁에 갔다가 오신 거죠?
그쵸? 갔다 왔죠.
촬영 때문에 일찍 오신 건 아니죠?
촬영 때문에 일찍 왔죠.
아, 정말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제가 원래 촬영 일정이 어, 또 선배님 일정도 맞추고 하다 보니까 또 오늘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어, 또 연휴간에 또 저번에 저희가 방송한 축구 관련해서 저는 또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관심 있는 분들 참 많았어요.
네. 네, 관심 있는 분들도 많았고 연락 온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네.
네. 네. 어떤 연락이 왔습니까?
어, 교육자료를 좀 제공해 줄 수 없느냐. 군부대 좀 이렇게 그 교육을 시키고 싶다.
아, 네.
그리고 어머니 두 분은 아들이 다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네네네네. 아, 드디어 우리가 빛을 보는군요.
그럼 그쵸, 빛을 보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대부분의 이제 부모님들이나 이제 군인들도 이런 걸 좀 알고 싶은데 몰라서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쵸?
근데 이번에 이 저희 방송을 통해서 조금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아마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지금 누군가 어, 전문적이지만 조금 쉽게 알려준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군에서 다쳤다. 그럼 김상호. 아, 김상호 채널 들어가서 보면 돼.
아, 거기에 이제 안종민 행정사.
그렇죠. 그렇게 넘어올 수 있겠죠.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이제 어차피 공익적인 목적에서는 이걸 알고 있는 것과 알지 못하는 거는 대처가 틀려지거든요.
아, 그럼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지금 가장 이제 면담해보면 용어가 어렵다.
네.
군대 용어가 어렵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 누구랑 대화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네.
그리고 어떻게 치료를 받는지도 모르겠고 치료 후에 어떤 보상을 받는지 나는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이게 대부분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하나 하나를 단계별로 이제 캡틴 김상호 채널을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면 이제 대응이 빨라지겠죠.
네.
그리고 적당한 보상을 적시에 받을 수 있으니까.
또 우리 군이 또 적시에 제대로 신청하지 않으면 아예 안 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안 주죠. 지금까지도 안 줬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제 입대한 부모님도 보고 입대 전 부모님도 보고,
이게 부모님들이 다 보셔야 돼요.
맞아요. 부모님들이 알아야 돼요, 사실은.
네.
뭐 당연히 성인이니까 본인이 알아서 하겠지 생각이 들지만 군인들의 입장에서는 어, 정말 이 계급이 있는 사회에서는 이제 위축되고 잘 모르고 또 물어보는 게 많이 실례인 것 같고, 특히나 요즘 세대들 같은 경우는 뭐 안타까운 사회 현상이기도 하지만 본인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이 좀 많이 사라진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부모님한테 많이 의지하게 되고 부모님들이 또 훈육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성인이 된 아이들도 정말 아이처럼 생각하는 부모님들이 있기 때문에 뭐 본인 스스로 다 알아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병사들이 알려고 한다고 해서 간부들이 잘 알려주느냐?
간부들이 몰라가지고.
간부들이 몰라서 우리 군대 자체도 잘 알려주지 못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안타까운 사회 현상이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좀 많이 알고 계신 게 정말 중요한 역할이다.
네. 제가 보기에 뭐 어떤 걸 먹고 어떤 걸 입는 것보다 내 아들이 다쳤을 때 그때는 진짜 부모님들 나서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때 나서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군에서 보면은 뭐 오늘 특식이 뭐가 나왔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떤 치료를 받고 어떤 약을 먹었냐 이걸 알아내야 돼요.
아, 그럼요. 그렇죠.
부모님들이.
아, 정말 중요합니다.
핵심이 그건데 그럴 때는 나서야 된다. 그러려면 알아야 된다.
맞습니다.
근데 알려주는 사람이 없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알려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아, 맞아요.
네.
정말 그 병사들이 단순하게 오늘 뭐 했니? 뭐 후임이랑 선임이랑 싸웠냐? 그, 뭐 그런 것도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뭐 밥을 잘 먹었니 못 먹었니 그게 뭐 그 부지급식이니 아니니 그거는 한 끼 안 먹고 맞고 하는 거지만 이 군에 다치거나 문제가 생긴 거는 평생 장애를 가질 수도 있고 혹은 앞으로 나가는 사회생활에서도 위축되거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부모님들이 이 군에서 다치거나 이런 문제 생기는 것에 대해서는 이것만큼은 저도 부모님들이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한마디로 정리되거든요. 한 아이의 미래.
아, 그럼요. 되게 중요합니다.
네. 한 아들의 미래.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거라면 이때는 분명히 나서, 나셔, 나, 나서셔서 뭔가를 알고 조치를 하, 해주셔야 돼요.
맞습니다. 나설 때와 안 나설 때가 구분되는 것처럼 뭐 다른 부대 활동이나 그런 건 어머님들 당연히 나서지 않으시고 부대를 믿고 맡기시는 게 맞고, 훈련이나 그런 건 당연히 부대가 알아서 하는 거지만 다쳤을 때는 그냥 얘기가 달라집니다.
네, 맞습니다.
그때는 분명히 어 그냥 아유, 잘해주시겠죠, 군인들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좀 죄송한 얘기지만 이때는 이때만큼은 부모님이 다시 들여다보셔야 되고 나서야 되는 것이 저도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오늘도 아까도 저희가 잠깐 이제 다른 부모님이 잠깐 오셔서 면담도 잠깐 하셨는데, 저는 그때 당시 좀 충격적이었던 게 아까 얘기를 들으면서 어머니가 무슨 말씀하셨냐면 아들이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군의관한테, 군의관은 이제 의사와 환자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병원에서는 거기는 계급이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의사와 환자. 뭐 민망한 얘기지만 병원에서는 내가 의료에 대한 서비스를 받는 곳이지 계급이 존재하거나 여기서는 위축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아드님께서 군의관을 대위님, 그래서 아프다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어떤 것을 야 괜찮지 뭐 물었을 때 저 이렇게 아픕니다 하면은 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어, 아닌데요 라고 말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위축이 돼서.
어, 대부분 그래요.
계급으로 위축이 돼서.
네, 저도 병원에 육 개월 있어 봤는데 이제 예를 들어 계급 따라가요.
네.
저는 이제 대위 때 그- 한창 고참 대위 때 그래가지고 뭐 군의관이나 간호장교들이 저 제가 말하면 다 드- 들어주죠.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등병, 일병들은 아파도 협진을 받고 싶어도 다른 과 가서 진료를 받고 싶어도 말해야 돼 말아야 돼.
아, 그렇죠. 병사들.
엄, 어, 이제 요즘 이제 휴대폰 있으니까 엄마한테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래서 안 되면 이제 어머님들이 나서서 이제 통화를 해주고 얘 어디 아픈데 진료를 좀 보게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군병원이 물론 치료도 잘 되고 뭐 그런 말은 하지만 확실히 계급이 있다 보니까 이런 이등병이나 일병들이 말을 못하는 사례가 분명히 있더라.
그렇죠.
그리고 아드님들이 뭐 그 병원에서는 아, 요즘 애들 말 잘해요 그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어, 요즘 애들 말도 잘하는데 그건 못한 니, 잘, 니 잘못이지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건 정말 잘못된 거고 아무튼 이 계급이 존재하는 군대에서 아프다는 것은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렇죠.
그런 거를 인지하시고 부모님들이 보셔야 아드님이 이제 다쳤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그것도 여러 가지 고민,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제 통계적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 년에 군병원에 가는 진료 횟수가 백십만 건이에요.
네네. 어우, 어마어마하네요.
백십만 건. 인원으로 따지면 육에서 칠만 명이 매년 군에, 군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군병원 가서 어떤 진료를 받는지 부모님들이 명확히 아셔야 돼요.
음, 그렇죠.
네, 그게 핵심입니다.
정말 아무튼 다치거나 아팠을 때 군병원 가는 것이나 병원 가는 것에 대해서는 꼭 부모님들이 자세히 보셨으면 좋겠고, 물론 꾀병도 있겠죠. 꾀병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있다 보니까 이제 근데 그거는 대한민국 뭐 병원은 다 있죠.
네, 다 있죠.
의료보험이 잘 돼 있다 보니까 과잉 진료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아무튼 오늘 또 시작하기 앞서서 잠깐 이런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해 주신 내용은 어떤 거죠?
그 저번에 이제 축구 얘기 하다가 해병대 얘기가 한번 나왔었죠.
네. 그렇죠.
그 해병대 인원들이 그 채수근, 고 채수근 상병하고 같이 물에 휩쓸렸던 네 명, 그 친구들이 치료를 받고 이제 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치료들이 지금까지 잘 되어 왔는지, 그리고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연평도 포격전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친구들도 과연 국가로부터 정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한마디로 이제 피티에스디라고 하죠.
그렇죠.
외상후 지금 뭐 스트레스라고 해서 자다가도 벌떡벌떡 깨고 막 그 자꾸 뭐랄까요, 뭐 꿈에도 나타나고 그런 정신적으로 힘든 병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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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최근에 채수근 상병 사건으로 인해서 같이 옆에 있던 전우들이 이제 볼 보고 또 그런 스트레스를 받고 또 사회적 뉴스도 계속 나오고 하면서 그런 좀 피티에스디가 올 것 같은데, 거기다가 더 앞서서 연평도 때 저희는 아무도 신경을 못 쓰고 있었습니다.
네.
그때 우리 서정우 하사와 또 문광욱 일병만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던 전우들에 대한 피티에스디는 과연 우리는 신경을 썼는가?
문광욱 일병. 그렇죠. 네.
아주 중요한 내용인 것 같은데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지금 이제 그때 당시에 부상 인원이 열여섯 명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로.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제이연평해전 천안함 그리고 연평도 포격전에 대한 어, 생존 장병들 그리고 참전자들을 추적해 본 결과 어, 저번 달에 확인해 보니까 아직도 두 명이 피티에스디에 등록이 이제 국가유공자 등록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럼 이건 누군가 신경을 안 써준 거잖아요.
신경을 안 쓴 건가요? 아니면 그들이 진짜 없기 때문에 안 한 건가요?
있는데 안 해준 거죠.
있는데 안 해준 건가요?
네, 방법을 몰라요. 그 친구들은. 제가 지금까지 이 친구들하고 다 만나서 해본 거는 어떤 식으로 해서 국가유공자 신청을 해서 그리고 어떤 진료를 받아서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렇죠. 다 똑같죠. 모든.
그 왜 그러냐면 어, 신문지상에서 나온 게 있어요. 이제 보시면
네. 아, 또 준비 철저합니다.
네, 준비 철저했어요. 자, 강한 해병대는 단 한 명도 없었다.
<laughs> 뭐죠 이게? 아, 피티에스디는 한 명도 없었다.
한 명도 없었다.
네.
네, 강한 해병대는 피티에스디가 걸리지가 않는다.
해병대 정신으로는 피티에스디는 가볍다 이거죠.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죠.
가볍다. 네.
네.
이런 뉴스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도 안내도 했겠습니까? 안내도 안 했겠죠. 치료에 대한 것도 해주지 않았겠죠.
그냥 아예 확정을 지어버린 거구나.
그렇죠. 확정졌죠.
심지어 어, 뭐, 몇, 언제 뉴스예요?
이건 이제 이천, 어, 이천십일 년 일 거의 몇, 몇 달 안 지나고.
이러... 야, 이거 너무하네. 아예 못을 박아버린 거네.
네네. 네.
우리는 피티에스디 없, 있을 수 없어라고 심지어 십일월에 사고가 났고 피티에스디는 이어 전역하고 나서도 후유로 올 수 있는 그런 장애임에도 불구하고 해병대나 이 언론에서 먼저 못을 박아버린 거구나.
그렇죠. 네. 네. 강한 해병, 언론에서 못을 받은 게 아니라 해병대에서 그렇게 얘기한 거죠.
아, 그렇지.
강한 해병대는 피티에스도 이겨낸다.
와, 우리는 그런 거 없어. 우린 강하니까.
네. 네. 이때 당시 보시면 이제 이 년 지나서 이제 연평도 주민들은 피티에스디가 거의 사십 퍼센트가 피티에스디가 발, 발병, 발병이 됐어요.
네, 이 년 지나서. 그죠. 거의 뭐 갑자기 생활하시다 갑자기 포탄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렇죠.
그것도 놀래거나 큰 소리에 노, 놀래거나 그런 것도 다 피티에스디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아까 그 상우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외상이 왔을 때 이거에 대한 기억이 계속 공포심으로 남아있으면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것들은 해병대라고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야, 이 뉴스 일자가 충격적이네요.
그렇죠.
겨우 몇 달밖에 안, 두 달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그거를 자신들이 뭐라고 확정을 지을 수 있는지.
그렇죠. 네네네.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이때부터는 못 알아봤고, 제가 이제 공익활동을 하면서 이천십구 년부터 알아보니까 그때도 연평도 포격전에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이 피티에스디 인정을 못 받았다라고 하고 해병대까지 제가 통화를 했었어요.
네.
어, 한 달 전에 확인하니까 아직 두 명이 인정을 또 못 받은 거죠.
아, 호소는 하고 있는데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그 친구들을, 어, 제가 공익활동으로 저한테 그 명단을 주시면 제가 이제 그 치료받을 수 있는 거, 그리고 국가유공자 등록하는 방법 등을 자세히 안내해 주겠다고 했지만 아직까지 연락은 없는 상태고,
아, 그럼 해병대에서는 해주려고 하는 건데 보훈처에서 안 해주는 건가요? 아니면은 해병대도 나몰라라 하는 겁니까?
해병대도 나몰라라 하는 거고, 보훈처는 이제 그 뒤에 나오겠지만 보훈처는 이제 안 해주고 싶은 거죠.
음, 그 뭐 항상 뭐 보훈처는 그래 왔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다음에 나오겠지만 그 여기 보시면 요 생존장병이 어 이번에 연극을 했어요.
네. 네. 아, 유월, 어, 최근이군요.
네, 최근에 이제 이게 이제 생존장병 이한이라는 분이 피티에스디로 고생했던 거 그대로 나왔는데, 요 분이 얘기가 여기가 그렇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네. 네.
그때 당시에 신, 그 시야, 자기에 들어왔던 시야, 그리고 자기 선임이 튕겨져 나가는 거, 그리고 다리를 잘려가지고 울부짖는 선임, 맞선임, 이런, 이런 시야에 대한 것, 그리고 화약 냄새, 이 소리를 아직도 잊어, 잊, 잊혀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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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걸 갖다가 자기가 이제 수기문을 썼던 거를 연극으로 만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죽음에 대한 공포를 우리는 쉽게 그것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한, 한 게 해병대인데 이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문제 있죠, 당연히.
네네. 근데 이제
무식한 거죠, 사실은.
무식한 거죠. 무식한 거예요. 이제 뒤에서 자료가 나오겠지만 정말 무식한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진짜 피티에스디라는 게, 어, 저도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공포라는 것보다는 저는 삼사관학교 때 생도 때 저희 때는 뭐 선배님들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저희 때까지만 해도 그 이제 구타가 좀 있었고, 그리고 좀 되게 가혹했거든요.
그렇죠.
저희는, 저는 삼사관학교 생도 생활하면서 밥을 한 끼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어, 한 삼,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한 끼를 다 먹어봤어요. 그래서 밥을 못 먹겠거든요, 저희 때는.
와.
그런 밥 먹는 것도 굶기여서 밥 먹을 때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밥을 못 먹게 하고 그랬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물, 그 쇠컵에 나오는 그 물 냄새와 그 손에 나는 바세린 핸드크림을 줬는데 그 냄새를 동시에 세 개를 맡으면 그때 기억이 떠올라요.
아, 그렇죠. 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눈 정신적이 아니야 이, 이 향으로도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제가 말씀, 이분이 얘기한 것처럼 진짜로 우리는 잘 느껴요. 시야, 냄새 이런 것이. 아, 네.
와, 진짜 저 그거 딱 보고 느껴졌어요. 제가 그때 그래서 그 냄새를 싫어해요.
저도 군대 생활하면서 자살한 병사가 한 명 있거든요.
어, 아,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인수인계, 이 차 중대장 인수인계 받는 과정에서 그, 예, 중에 그런 사고가 났는데 저 지금도 명확해요.
인수인계 중에.
어디서 몇 번째에서 얘가 목을 매다 죽었고 그 다음에 그 표정, 그때 표정 이런 게 지금도 그대로요.
아유, 어휴.
이름도 그대로 알고 있고 제가 그 장소가 기억에서 지워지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전쟁이나 전쟁에 대한 공포, 외상에 대한 이 스트레스는 항상 지속되거든요. 그래서 피티에스디를 우리나라에서 인정을 안 해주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그 보훈처에서는 뭐 한 달이나 삼 개월 안에 피티에스디가 대부분 발현이 된다.
네.
이렇게만 얘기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여기 뒤에 나오지만 이런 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선례를 남길 위험이 있어서 만들어줄 수가 없다. 그리고 자기들은 전형적인 피티에스디에 해당하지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내에 신청 진료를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안 해준다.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음.
이분도 어떤 분이냐? 이분도 이제 이천사 년도 이라크에 국방무관으로 갔던 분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중령분이거든요.
네.
근데 가가지고 수많은 자살폭탄 테러라든지 이런 걸 봤던 분이에요.
네, 국방무관으로.
네, 네, 국방무관으로 왔으니까. 거기다가 혹시 아시든지 모르겠지만 고 김선일 씨라고 가나무역, 아죠.
네네네, 알아요.
미군 피랍 납, 납치됐다가 살해당하신 분.
네네네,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분은 운구한 분이 이분이에요.
아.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피티에스디는 뭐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이렇게 그때만 발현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삼십 년이 지나건 사십 년이 지나도 그 어떤 외상이 동일한 외상이 생기면 또 발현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피티에스디는 평생 가는 장애예요. 근데 그걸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 언제든 촉발될 수 있는 거죠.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촉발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방관 경찰분들이 피티에스디가 많아요.
그렇죠. 아유, 거기도.
왜 그러냐면 소방관 경찰분들은 매일 그런 걸 보니까, 현장에 보니까.
아, 현장에 맨날 가니까.
그래서 그분들이 대부분 갖고 있는 게 이제 불면증이라든지 우울증, 공포심 이런 거 있어요. 그런 걸 참아내면서 그분들이 거기 가지만 나중에는 결국 이 공포심 때문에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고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똑같아요. 그래서 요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냥 피티에스디는 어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 혈액 속에 칼날, 칼을 하나 숨기고 있다가 뭔가 특정 외상이 생기면 그 칼날이 나와서 내 몸을 찌르는 것 같은 고통이라고 피티에스디 전문 교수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딱 이해가 됐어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그 연평도 포격전 십일월 달 되면 그분들은 더 공포심에 쌓이거든요.
네.
그 특정 기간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인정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예요. 선례가 될 수 있으니 안 된다.
아, 한번 인정해주기 시작하면은 죄다 피티에스디라고 할까봐 안 된다.
그렇죠. 안 된다.
음, 최소한 이게 큰 사건, 굵직굵직한 사건 관련해서 인정을 해줘야 될 텐데 사망 사건이나 최소 사망 사건이 본 그런 건 해줘야 될 텐데요.
다 인정해줘야죠. 네, 그렇죠. 인정해줘야 되는데 인정. 그렇죠. 근데 인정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제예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육이오 전쟁이나 예를 들어서 월남 참전, 이라크전 참전자 모두 인정해줘야 하는 경우가 생긴다. 결국은 뭘까요?
그러니까 안, 그냥 안 해주겠다 이거지.
제가 돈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인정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원래는 육이오 전쟁이나 월남전 참전 그 드라마 로드 넘버원에도 보면 소지섭 씨가 피티에스디로 되게 고생하는 게 나옵니다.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당연히 원래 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너네 해주기 시작하면 저기도 해줘야 되는 것 때문에
그렇죠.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죠.
안 해주겠다. 이거는 좀 너무하네요.
네네. 그렇죠.
아니면 차라리 이렇게 될 거면 피티에스디 전문 병원을 보훈에서 갖고 있던가.
피티에스디 전문 부문을 보훈에서 갖고 있어요.
아, 있어요?
네. 그게 뒤에 나와요. 이천십일 년부터, 그러니까 천안함 사건이나 그 저기 뭐 연평도 포격전 이후에 이천십일 년부터 중앙보훈병원에 피티에스디 전문 클리닉이 생겼어요.
아, 나옵니까? 네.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수도통합병원에서도 지금 피티에스디 전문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아나?
아, 모르죠.
모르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채수근 그 상병의 죽음에 같이 있었던 네 명은 바로 수도통합병원을 보내서 치료를 받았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왜? 센터가 다 있으니까요. 외상, 왜?
그렇죠.
정신, 정, 그, 피티에스디 센터가 있어요. 그걸 보냈으면 되는데, 해병은 강하니까.
그렇죠. 해병대는 강하니까 그런 거 없으니까.
음. <laughs> 예.
그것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가야죠.
그렇죠.
사실 부모님들도 치료를 받아야 돼요.
부모님들도 가죠. 예, 원래는 그래서 우리나라에 굵직굵직한 사고들이 있었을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구 지하철하고 세월호 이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예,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태원 사고도 그렇고 연평도 포격전 때 주민들도 다 인천시 의료원에서 다 치료해줬거든요.
네. 이태원. 네. 네.
가족들 전부 다.
네.
근데 군만 안 해줬어요.
와, 그러니까 이게 너무하다 이거야. 군인들은 무슨 뭐 터미네이터입니까?
그렇죠.
무슨 에스디카드 꼽아놨어 머릿속에?
그렇죠. 다 같이 해줬, 해줬어야 돼요. 이게. 근데 이게 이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국방부도 문제지. 우리 같은 고, 우리 식구인데 참네.
그렇죠.
이 사람들도 문제야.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국가보훈심사위원회에서, 보훈부 심사, 보훈심사위원회에서 피티에스디를 조금 인정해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인정해준다고 다 되진 않아요.
네.
기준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심리검사를 꼭 받아야 되고, 그 피티에스디에 대한 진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최소한 일 년 이상은 치료를 받아야 돼요.
네. 네. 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일 년 이상 진료를 꾸준히 받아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대부분 가나요? 일 년 동안? 안 가죠.
그리고 또 직장도 다녀야 되고 자기 생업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게 문제지.
네.
생업 있잖아요, 생업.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리면 제이연평해전의 마지막 갑판장이었던 이혜영 원사가 이번에 제가 그 전상군경으로 피티에스디 인정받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분도 일 년 동안 갔는데 이번에 일 년 동안 가서 그 모든 거를 진단을 받고 심리검사를 받고 난 다음에 통과가 된 거예요.
음.
근데 중간에 이것도 한, 한 번 문제가 있었는데 처음엔 탈락됐었어요.
네. 치료 안 받아서 일 년 동안?
일, 아니, 치료를 받았는데 신청하고 나서 이분이 바쁘니까 몇 달 못 간 거예요.
아.
그래서 몇 달 안 갔다고 보훈처에서 탈락을 시켰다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 생업이 있는데 다 먹여 살려야 돼.
그렇죠.
가족도 있고 생업이 있으니까 솔직히 피티에스디도 참고 가겠지.
그렇죠.
그러니까 치료를 못 받을 수도 있지. 근데 그걸 약점을 잡는구나.
네.
와, 이것도 진짜.
그게 룰, 룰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항상 걸리는 부분이에요.
아, 물론.
그래서 저는 채수근 상병에 있던 그 네 명, 그리고 그 주위에 있던 간부들은 다 피티에스디를 치료를 받고 중환 분들은 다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볼 때는 그 관련된 간부들이 자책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왜 그, 네.
내가 그때 그랬다면, 내가 그때 막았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때 그랬으면 하는, 그런 게 나중에는, 어, 지금은 막 정신이 없으니까 막 이제 흥분된 상태라서 이걸 억누르고 있다가 나중에 전역을 하거나 마음이 좀 편해지고 할 때 이제 촉발이 딱 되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수렁에 빠지는.
구하러 들어, 네, 구하러 들어갔어야지. 그러면 똑같은, 예. 그 주가 아니면 동일한 걸 누가 물에 빠지거나 아니면 그분들이 물가에 갔을 때 혹시 그런 생각이 떠올라 가지고 물에 이제 못 들어간 거나 이런 게 그때부터 촉발이 된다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그때 당시에 같이 있었던 간부들 뿐만 아니라 병사들은 자기가 치료받고 싶다고 하는 인원들은 다 치료받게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맞아요. 아, 그게 가장 포인트네요.
네.
근데 지금 그 해병대 그거 하고 있느냐? 내가 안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안 하고 있어서 결국 그래서 엄마가 결국은 임성, 임성근 사단장 고발한 거 아닙니까?
백 퍼센트 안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저도 옛날에 사람 계곡에서 구하다가 저 구하긴 했는데 구하다가 제가 죽을 뻔했거든요. 그 사람이 저를 누르는 바람에.
그렇죠.
그래서 저도 지금의 계곡에 못 들어가요. 들어가긴 하는데 물안경 없으면 못 들어가요.
음.
그 과거에 그 계곡이 어두웠던 기억과 그 보이지 않는 시야, 계곡은 어둡잖아요. 그것 때문에 겁먹어서 제가 눈을 못 뜨면 물에 못 들어가거든요.
음.
그 잠수했을 때 그런 그 겁이 있어요.
그렇죠. 예.
지금 저 지금도. 근데 충분히 그 본인의 전우를 그런 거였으면 당연히 오겠네.
그러면
이게 어쩔 수가 없네.
네.
그러네.
그래서 그분들이 다 치료받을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건 지금 이제 이거죠. 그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티에스디에 진짜로 어느 정도가 되는지, 만약에 전쟁에 참전을 하면 이 사람들이 얼만큼 피티에스디를 겪고 있는지.
네.
미군 같은 경우는 지금 공상의 일, 일 번이 피티에스디예요.
음, 그렇죠.
너무 많대요. 근데 미국은 다 인정해줘요.
거기 전쟁터를 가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미국은 여기 보시면은 베트남전에서 팔십삼만 명이 피티에스디예요.
와.
이라크전에서, 걸프전에서 오만 육천 명.
네.
그리고 지금 이라크전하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삼십만 명.
네.
그럼 유병률이 삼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유병률이 삼십 퍼센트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베트남전 참전했던 그 인원들 대비해서 유병률 삼십 퍼센트 따지면 십만 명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피티에스디 등록된 인원은 거의 한 삼백 명밖에 안 돼요.
어, 삼백 명이요?
네. 사 년 동안.
야, 그거 인정을 안 해주는구나.
인정을 안 해주죠.
그런 것도 있고 우리 어른들은 또 강, 강하셔가지고.
네, 강하다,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미국은 베트남 전서부터 피티에스디에 대한 연구를 했고 그러면서부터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리고 이만 명이 넘는 인원들이 자살을 했어요. 참전한 인원들이. 그다음부터 이게 아, 피티에스디가 중요하다고 느껴서 그때부터 연구를 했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그렇게 되고 있지 않다. 그리고 약 이, 이거 다 합쳐봤자 뭐 삼백 명밖에 사 년 동안 삼백 명만 인정되니 나머지 분들은 본인 스스로 계속 이제 공포심에 시달리고 수, 어, 잠도 못 자고 그러면 이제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거에 빠지는 거죠. 한번 잘 주위에 참전 유공자분들 보면 그런 분들이 주위에 많을 겁니다.
참전뿐만 아니라 부대 사고, 뭐 수류탄 폭발 사고나 총기 사고나 이런 것들도 다 우리가 다 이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 돼야 되는데 좀 우리가 많이 미흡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고 날 줄. 음. 그렇죠. 제가 이제 베트남 참전 유공자분들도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정신과 진료를 좀 받고 싶은데 아까도 말했지만 룰에 맞지 않으니까 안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사십오 년 만에 이번에 보니까 작년에 시월에 소송해가지고 베트남 참전 유공자분이 피티에스디 인정받았더라고요.
아, 정말 다행이네요.
사십오 년. 그 소송 가서 변호사 사가지고.
아, 돈, 돈이 어디 있, 어디 있겠어요, 또 그분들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런 실태예요.
그러니까 또 그분들이 아휴, 또 변호사 선임하고 싸우기 싫어. 나이도 있는데 그냥 아휴, 이거, 이게 더 많겠네요.
그렇죠. 이게 더 많죠. 그리고 일 년 동안 꾸준히 치료받아야 되는 것도 모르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특성이죠. 내가 정신과 치료받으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된 거예요?
뭔가 내가 부족한 사람이 뭔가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받을까 봐.
그렇죠. 지금 사회에, 사회 전, 전반적으로.
정신병자 취급받을까 봐.
그래서 다 어떻게 하냐? 다 숨어드는 거예요.
아,
외상을 겪었던 사람들이, 다쳤던 사람들이 나중에 만나보면 다 숨어들어 있어요.
그럴 수 있겠군요.
그리고 밖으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숨어들면서 자기들은 자괴감에 빠지고 우울증에 빠지고 그러다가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이런 경우로 가는 경우가 많아서 되도록이면 주위에서 같이 이런 치료할 수 있는 문화를 좀 만들어주고 최초에부터 부대에서는 이런 사고나 있으면 무조건 병원 보내서.
아, 그렇죠. 치료부터 생각을 해야지.
그렇죠.
그게 가장 포인트네.
네. 그 후에 보상을, 보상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보상을 받고, 보상이 안 되는 사람은 치료를 최대한 오랫동안 해줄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돼야 돼요. 그래.
해병대처럼 저렇게 단체로 우린 문제 없어 그러면은 더 세 보이니까. 야, 이거 문제 있네.
그렇죠. 근데 이제 다들 그러니까 강한 해병은 피티에스디도 걸리지 않는다라고.
어, 세상에 진짜 씨.
네.
네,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 한 얘기예요. 이게 검사, 진단, 관찰, 치료, 안내, 보상부 다 엉터리가 돼버린 거죠. 왜 그러냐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연평도 포격전, 천안함, 예를 들어 제이연평해전, 장애보상금 받은 인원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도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한 평가가 기준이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때도 예를 들어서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었지만 아무도 못 받았다고요.
네네네. 왜? 왜 못 받았을까요?
왜 그러냐면은 아는 사람이 없고, 저녁 돼서 예를 들어서 바로 치료를 받으려면 일 년이란 기간을 받아야 되고, 진단을 받으려면.
결론은 몰라서.
몰라서죠.
딱 써있네요. 치료, 검사, 안내 등을 받지 못해 불가능.
네.
이게 가장 큰 슬픔이네요.
네.
그러면 또 현역으로 근무했던 병사들이나 간부들은 왜 난 설명해주지 않았냐?
그렇죠.
그럼 또 그 예를 들어서 뭐 병사 어머니들은 그 따질 사람이 중대장이나 대장밖에 없을 텐데 왜 안내해주지 않았냐?
네.
그 중대장 대장들도 몰라서요.
몰라서요.
그럼 니들이 말이 되냐? 모를 수가 있냐?
네.
라고 가는 거지.
제가 제일 많이 들은 게 누구한테 들은 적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그러니까 아까 누가 그 축구 다친 것도 자료 달라는 게 그분은 그 깨어 있는 분이네, 간부로서.
그렇죠. 네. 그렇죠. 알려주고 싶으니까. 장애보상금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장애보상금의 기준이 어떤 거고, 너희들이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 거를 부대원들한테 안내해주고 싶대요.
야, 세상에 우리가 정말 형님 좀 큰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지금 국방부에서도 안 하는 걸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그것도 해군 중사분이 직접 연락 와가지고 자기에 있는 인원들에 대해서 꼭 교육을 하고 싶은데 자료를 조금 있는 거라도 좀 주시면 제가 공부해서라도 가르치겠다.
안내를 안 해주는데. 네. 자기도 알고 싶은 거지.
네.
나도 알고 싶은 거지.
네.
우리 부대원들을 위해서.
와, 내가 그래서 어떻게든 만들어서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사실 우리 우리 선배님 아주 큰 문화, 우리 군의 문화를 바꾸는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네.
자, 그래서 다음 내용 뭐죠? 이제 시간 다.
네.